여기 집 가는 애 있었는데 가지마 일단. <laughs> 또 가는 거야? 가지 말라고. <laughs> 솔직히 지금 이 정도면 외국인 랭 아닌가? 내가 지금 눈치 안 보고 픽해도 되는 상태 아닌가? 원딜 나왔고 마법사 나왔고. 아, 내가 할 것도 탱커인데. 아, 나 탱커 진짜 싫어. 탱커 좀 그만 시켜. 간만에 디거 하면 안 돼? 디거 봐봐. 나 승률 71%야. 이건 해야 돼. 디거만 하면은 티어 쭉쭉 오르죠 진짜. 디거만큼 좋은 애가 없으니까. 얜 좋아 진짜. 야, 나 솔직히 큰맘 먹고 디거 한다고 올렸는데 3, 4pick 탱커 안 나오면은 나 고민한다. 아, 그럼 그렇게 해야 되나? 나이스, 하일로스 나왔다. 탱커가 없을 줄 알았는데 하일로스가 나와버렸네 오히려. 4pick이 뭐 하려나? 4pick도 마법사 하는 거 아니야? 막 카구라 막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4pick 보자. 4pick 니 뭐 할 거냐? 4pick이 뭘 할지 알아야 내가 뭘 하지. 그래, 디거 서포터 추천하잖아. 인정해. 디거는 추천할만 해. 프랑코. 야, 그럼 우리 전사 딜이 너무 없잖아. 어쩌라고. <laughs> 야, 내가 딜 다 넣을게. 걱정 마라. 일단은 디거의 장점은 그거 하나예요. 싸우기 전에 적들 체력이 이미 없다는 거. 그거 얼마나 큰 장점이에요 그게. 이거 프랭코랑 하일로스인데 내가 배회 안 가도 되잖아. 그치? 야, 근데 우리 너무 AP로 몰려갖고 이거 디거를 픽한 게 좀 에바긴 한데 상관없어요. 제가 느꼈는데 여기 티어에서는 그냥 잘하는 사람 한 명 있는 게 이겨요. 진짜. 여러분, 제가 진짜 큰 팁이에요 이거. 조합 뭐 막 투 탱커 막 투 원딜 안 투 원딜 안 좋다, 투 탱커가 최고다, 알파 하지 마세요, 뭐 레일라 레일라 아니지, 막 미아 하지 마세요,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런 거 다 필요 없고요. 잘하는 사람 있는 팀이 이겨요. 아직까지는. 제가 지금 신화 4가 그러거든요. 여기까지도 그래요. 그냥 잘하는 사람 있는 팀이 이겨요. 이거 팩트예요 진짜. 니네 배회 안 가냐? 나 배회 안 가? 아, 솔직히 하일로스랑 프랭코 있는데 내가 배회 갈 필요 없잖아. 인정? 뭐야? 아, 내가 top이야? 야, 디거가 top이야? 뭐 괜찮아. 이거 내가 pick 쓰레기 했으니까 뭐 인정해. 나이스, 저거 다 따겠다. 펑. 나이스! 왜냐면 디거는 또 2대1도 이런 식으로 가능하다는 거. 오케이? 딜량 1위. <laughs> 한 방 더 봐보자 볼래? 붕! <laughs> 골로 가버렸죠? 이러면 얘네가 이걸 못 먹는단 말이에요. 지금 뭐해? 땄어? 그 결국 못 땄어? 괜찮아. 일단 이런 거 설치해놓고 저기다가 지속적으로 계속 설치해놓아야 돼요. 그러면 얘네가 이걸 못 먹는단 말이에요. 골드 도깨비 떴을 때. 그럴 때 그때는 이제 우리 팀이 와서 야금야금 이제 먹고 가면 돼요. 벅벅. <laughs> 돌아와! 야이스 벅! 또 간다잉? 달려버려? 봤지? 이거예요. 내가 정글 못 먹어? 응, 너네도 못 먹어. 뭐 이런 전략? 좋아. 계속 설치하고. 자, 우리 팀이 이거 뭐야, 정글 먹을 수 있게 도와주기만 해도 돼요. 마스크 갔지, 둘 다. 아, 하일로스가 배외템을 안 갔어. 뭐야? 아, 내가 가야겠다, 그럼. 아, 내가 갈 줄 알고 안 간 건가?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배외템 갈게. 아, 별로 안 좋은데? 배외템 가는 게 좋은데, 진짜. 얘 또 왔어. 렙 몇이야? 나 솔탑인데 렙 3이야. <laughs> 거기서 쳐맞아 줄래? 그냥 거기 서 있어. 짜증나니까. 뭐야, 이거 뭐야. 맞고 시작해? <laughs> 하일로스 골로 가버렸죠. 돌아가. 돌아가! 이스붕! 어어어, 아파. 아파, 이 자식아. 어? 어떻게 먹게? 그거 어떻게 먹게? 그거 어떻게 먹게? 내가 왔는데. 내가 이렇게 왔는데. 이거 설치할 건데 어떻게 먹게? <laughs> 지켜버렸죠? 님들 드세요. 바로 이런 거예요. 아, 나한테 오지마. 아, 나 지금. 아, 이거 하일로스가 그거 가는 게 좋은데. 확실히. 봤지? 아무도 못 오게 하는 거. 이런 거. 이게 얼마나 개꿀이야. 기지에 처박아 놓고, 거기 안 안전해. 안전하지 않아. 안전하지 않아. <laughs> 정신 못 차리고, 궁 써줘! 이런 센스? 야, 도태킬달. 봤지? 저, 크야. 아이, 쫓아내버려. 우리 거야. 봤지? 봤지? 오케이. 가자. 나 스크스크 마스크 있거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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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돌아와! 돌아와! 붕! <laughs> 크야, 뭐야, 뭐야, 뭐야. 평. 아, 평타도 찰죠? 평타도 찰죠? 평타도 찰죠? 오케이. 딜 개 오지고, 붕! 봤지? 야, 아우라노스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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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라노스 한다는 거, 오케이? 요쪽에 깔면은 쫓아가면서 죽이지. 오케이? 평. 아, 잠깐만, 누구 오나봐, 누구 오나봐, 누구 오나봐. 저쪽가 길었어. 평. 아, 잠깐만. 돌아가! 돌아가 버려! 어이스! 돌아가면 붕! <laughs> 뒤로 오져버렸죠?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정강석화 가야겠다. 우리 팀 위해서. 내가 딜보다는 번지 갈 거야. 내가 또 곳곳에 설치를 해줄게. 또 애들 못 오게. 이게 디거가 개꿀이란 말이에요, 이게. 기방은 또 말할 것도 없죠. 오케이. 돌아와, 돌아와 해놓고 얘한테 한 대 맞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럼 얘는 포탑한테도 쳐맞고, 이렇게 도태 맞고 뒤져버려. 오케이, 궁있선. <laughs> 폭탄 한 방 더 설치해. 부붕! 끝. 깔끔. 하일로스 너 배에 간 거 아니지? 그치? 배에 가지 마라. 내 템 계속 보고 있다. 이게 뭐냐면은 포탑 앞에서 한 대를 맞아요. 적한테. 그럼 포탑이 어그로가 적한테 끌리겠죠? 그때 돌아와를 쓰는 거예요. 그럼 포탑한테 계속 얻어맞는 거예요. 이게 이런 식으로. 이게 바로 디거 승률 71%? 이렇게 설치. 곳곳에 또 설치하면서 정신 못 차리게 오는 순간 죽는 거야. 여기는 좀 애매해요. 이게 정글 몹이 생기는 순간 폭탄이 터져버리거든요. 아, 배회 안 갔으면 더 셀 텐데 아쉽긴 한데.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느낌 아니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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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진다잉. 아, 뿡. <laughs> 아, 뭐하네. 돌아와. 돌아가. 뿡. 오, 야야야야야. 메라다 기 모으는 중. 메라다 기를 모으지마. 궁극기가 있다는 거. <laughs> 평타, 평타, 평. 라노스 포탄 못 버티죠? 오케이. 평타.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네가 있어야 할 곳은. 집 가야지. 봤지? 압박 봤지? 아, 근데 배회, 아씨, 배회 갖고 딜로스 생기네. 아씨. 뭐야, 아, 발리어가 이길걸? 자, 도와주러 갈게. 도와주러 갈게, 연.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폭탄 이따 설치해놓고. 뭐해, 뭐해, 뭐해. 돌아와! 빠방 도태! <laughs> 사라져버렸지. 잠깐만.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도태 미리 써놓고 버텨야 돼, 버텨야 돼. 그렇지. 돌돌돌, 돌돌이, 돌돌이. 얘 쫓아간다. 어디가 못 가? 어디 못 가? 어디 못 가? 잠깐만. 아, 아깝다. 아, 오케이. 맵팩 해줄게. 집 가고 싶지? 응, 못 가. <laughs> 집 가고 싶지? 응, 못 강. 가지망. 돌돌돌돌돌. 귀여워. 귀여워. 돌돌이 귀여워. 오케이. 심취하지 않았어. 바로 빠져주는 모습. 나 알 3개 있거든? 이거 설치해놓고. 야, 우리 둘이 모이면 진짜 라인 클리어 쓰레기다. 개쓰레기다, 개쓰레기. 내가 함부로 쓸 수가 없어갖고 나 맵 핵 해야 돼갖고. 야, 니 배회 아니야? 서로 배회면 돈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먹어야 들어오나 보다. 내 친구 내가 지켜. 내 친구 내가 지켜. 내 친구 내가 지켜. 돌아가, 너네. 돌아가라고. 돌아가 버리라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내 친구 내가 지켜. 야, 내 친구 내가 지켜. 일로와, 일로와. 너 다 봐서 폭탄. <laughs> 폭탄 평. 아, 나이스. 봤지? 다 지켜줘 버려? 여기 올 거야. 끈끈이 더 설치해 놓는다. 분명히 좀 이따가 여기 설치한 끈끈이 덫이 큰 효과를 발휘할 거야. 너무 괴롭히는 거 아니야? 나 번지까지 넣어버렸는데. 바로 정광석화 가주는 모습. 정광석화를 좀 바로 써줬어야 되는데 살짝 늦은 감이 있어요. 이거 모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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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은다. 이거 모은다. 응, 돌아와, 돌아와, 돌아가, 붕. <laughs> 아, 붕. 잠깐만, 얘 뭐야? 무빙, 무빙. 도태 쓰고 튀어. 무빙, 무빙. 놀려, 놀려. 설치할 거야. <laughs> 뭐야? 응, 돌릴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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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 정신없게 만들게. 짜증나게 만들게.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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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ice, nice, nice. Nice. 내가 있어, 내가 있어. 친구. 오케이. 저거 뭐 막으러 못 간다잉. 저거 막으러 못 간다. 이거 크다.
막으러 못 가, 응, 막 못 가. 가지마. 여기서 집 갈라 하지마. 집 갈라고 하지마. 집 갈라고 하지마. 나 나오는데? 큰일났다. 아, 잠깐만, 나 살려줘. 아, 네. 돌아와. 삼폭탄. 궁 써. 회복. 궁 한 번 더 써. 잠깐만. 아! 예, 어시? 개꿀 어시? 어시점? <laughs> 형들, 얘가 나 때렸어. 얘가 나 때렸어. 얘가 나 때렸다고. 아, 네, 얘야, 얘. 어디가? 집 못 가, 너. 일로 와. 얘가 나 때렸어, 형들. 너 가랑비 옷 접고 있다, 지금. 인정? 형들, 얘가 나 때렸어. 갈갱. 다이러스 뒤졌다. 경로에 서 있는다. 야, 얘가 나 쫓아와! 제발! 안 돼! 제발! 따다다다다다! 폭탄 다 설치해놔? 폭탄 다 설치해놔? 폭탄 다 설치해놔, 오케이? <laughs> 형들, 얘가 또 나 때렸어. 얘가 나 때렸다고. 이 개자식, 일로와. 돌 거야? 어찌나래나? 얘. 딴 애 아니야. 얘야. 얘야. 그렇지. 봤지? 형 데리고 왔다. 다시 한번 여기? 얘, 뭐야, 얘, 뭐야, 뭐야. 응, 돌릴 거야? 봤지? 와, 뭐야? 끝났네. 일로와. 설치? 못 나와? 응, 못 나와? 나오지마. 나오지마. 맞고 시작해. 펑펑. 번지까지 터진다잉. 뭐해, 뭐해, 뭐해. 돌아와! 우리 재활성화 위에로 돌아와. <laughs> 궁 써줘. 봤지? 와, 인형 뽑기 개 지려버렸. 구야. 여기서, 메라다, 메라다 오지마. 정화스파 떴어요. 꺼져줄래? 펑. 와, 딜 봐봐. 버틸 수가 없지. 바로 신성한 수정석 가지는 모습. 야, 근데 첫 번째 스킬 이거 쿨 타임 너무 길다. 인정? 야, 내가 곧고이 설치해놔갖고 쟤네 나오자마자 집 가야 돼. <laughs> 돌아와 도태까지 이 자식아. 봤지? 도태 놀아. 옹, 궁이성. 궁이 써버리죠? 평타 평타. <laughs> 오, 회복. 잠깐만, 잠깐만. 일로 와봐. 오! 와, 저 미쳤어, 딜 진짜. 아, 여기 두 개 설치해놓고 갈 거야. 빈정상했어. 빈정상했어. 나 궁 있거든? 궁 써줘! <laughs> 궁어씨? 내가 여기 다 설치해놨거든? 쟤네 숨도 못 쉬어, 이제. 그니까, 초극딜로 가야겠다. 아, 이게 중간에 배를 섞어갖고 살짝 딜 로스가 생겼는데, 아, 9점밖에 안 올리겠는데. 무슨 10점 까고 9점 올라. 언제 올리라고 그러. 딜 마이너스걸? 24% 많이 넣네. 아, 근데 해커트가 잡을 캐릭이 아예 없는데? 브루노 정도? 사이보그는 진짜 갑옷 때문에 힘들고, 프랭코는 탱커고, 에스메랄다는 말할 필요도 없고, 카고라도 두 번째 스킬로 바로 회피할 텐데?
내가 봤을 때 이거 해커트 진짜 힘들어 보이는데? 그리고 이럴 경우에는 아카이보다 내가 모스코프 키워주는 게 나을 텐데. 어떻게 되겠지 뭐. 그냥 눈치 보고 가야지 뭐. 그래도 진짜 다행인 게 저쪽이 투탱커가 아니라서 뭐 에스메랄다 탱커로 볼 수는 있지만 그래도 완벽한 투탱커는 아니기 때문에 제 폭탄에 그냥 싹 한타 시작할라 했는데 체력이 없어. 슬퍼. 젖성. 오케이 가자. 바로 키워주러 간다. 야, 해커트가 top 가야지. 해커트 top. 아, 해커트 영어로 그거 먹고 top 간다고? 그냥 가. 아니 뭐해? 아니 왜 모스코프랑 제가 저길 갔어? 아 뭐해 니네 둘이 여기서. 아니 해커트 니 뭐하고? 아 이상해. <laughs> 왜 그래 진짜. 에라 이 자식아 어딜 와? 아 나 모르겠다 진짜. 자 우리 둘이 큰다. 니들이 자초했다잉. 오케이 봤지? 아 이상해 얘네. 아니 니네 둘이 왜 가냐고. <laughs> 아 진짜 웃기네. 오케이 나 mid 쓸게. 나 혼자 쓸게 그럼. 이렇게 된 거 뭐. 이상하네 이상해. 왜 그래 진짜. 나 놀래키지 마. 아 물론 나를 키우는 전략 좋아. 그치. 아니 얘가 한타에 가지는 그 영향력이 얼마나 큰데. 한타맨인데. 봐봐 쟤 숨도 못 쉬는 거 봐봐. 못 온단 말이야. 쟤 이미 먹혔고. 아 아니 나 마스크 괜히 갔어 진짜. 걔 노쓸모야. 망했어. 아 신났네 쟤네. 아 일로와봐. 뭐하냐 진짜. 뭐해. 일로와. 돌아와. 돌아오면 쳐맞아. 버벅 쳐맞고 도태 쳐맞아. 평 다 오케이. <laughs> 봤지? 바로 정강석화 가지는 모습. 쟤 뭐해. 선 넘었잖아. 아, 돌아와. 오케이. 으아우 돌아오면 쳐맞아. 평타 nice. <laughs> 가는 곳마다 죽어버리지? 봤지? 이게 디거지. 일단 설치해놔. 맵팩에 오져버렸고요. 붕. <laughs> 일단은 디거를 했기 때문에 딜량 30%는 보장이에요. 그거 어쩔 수가 없거든요. 뭐 1스킬만 계속 쓰면은 딜량 30% 무조건 보장이라서 막 50, 막 2000 death 막 그런 것만 안 하는 이상 욕먹을 일은 거의 없어요. 이렇게 식으로 궁까지 써주면 금상첨화 돌아와 버려. 돌아와 하고 또 설치해버려. 오케이 버벙. <laughs> 숨도 못 쉬죠? 맞지? 응, 설치해버려. Nice. 참으로 디거롭다. 디거로운 게임이야. 돌아와 돌아와 돌아오면 쳐맞아. 평타 쳐맞아 자식아.
일단 딜량 벌써 한 40% 됐어, 내가 봤을 때. 쟤네가 숨을 못 쉬잖아. 아, 여기 폭탄 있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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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여기 폭탄 두 개 있거든? 일단 설치. 어! 어! 궁극기 날라온다. 아, 네. 어! 회복으로 버티는 모습. 니만 돌아와 있냐? 나도 돌아와 있다, 이 자식아. 어, 뭐야? 아, 끌렸어. 아! 나 뭐 없어, 근데. 아, 궁이 없어. 아, 씨. 예, 괜찮아. 두 개 설치해놨어. 네 죽음 내 기억할게. 복수해줄게. 내 친구 내가 복수해줘. 집을 한번 갔다 올까? 폭탄이 너무 안 찬다. 쿨 타임 감소에 영향을 받는다는데. 아, 자, 내가 봤을 때 지금 쟤 궁 있거든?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제발 그만 죽어야 돼. 우리 그만 죽어야 돼. 오케이? 가는 중. 또 기적수로 간다잉. 나왔어. 나왔어, 연! <laughs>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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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뭔데? 못 오게. 야, 내가 진짜 안 보이는 곳곳에 진짜 많이 설치했거든? 아, 뭐야, 저기. 레코트 뭐해. 레코트 밀렸어, 얘. 아, 같이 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구만, 그냥. 어? 혼자서 아무것도 못해요. 거거봉장군 지키자. 응, 뭐다? 이게 오지마. 존만할 때 오지마. 한 개인 줄 알지? 한 개인 줄 알고 방심하고 들어갔을 때 겁나 쳐맞는 컨셉이야. 오케이, 그런 컨셉. 아, 뭐야, 우리 각개전투로 너무 말린다. 나이스. 두 개 설치해놨어? <laughs> 펑! 나이스. 벌써 터져버렸죠? 메라다가 궁이 있는데 어차피 내가 궁 쓰면 돼. 아무것도 없는 거야, 쟤는. 메라다 무시해도 좋아. 와, 근데 얘 평타가 진짜 찰지게 들어간단 말이야. 가는 중, 가는 중. 한타이 디거? 디거로운 디거? 디거롭다. <laughs> 돌아와! 니만 돌아와 있어. 나도 돌아와 있어. 돌아갈 거야. 쫓아갈 거야. 죽일 거야. 오케이. 봐줘, 봐줘. 무빙. 그럼 안 걸려버리죠? 한채 기회조차 주지 않죠? 무빙. 가면서 갑자기 무빙. 응, 일로 설치할 거야. 무빙. 봤지? 어, 뭐야 저거. 돌아가, 돌아와, 돌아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아, 걸로 밀리면 안 되지. 아씨. 잠깐만, 어디? 야, 왜 살려줬어? 너 스파이 아니야? 방금 쟤 살짝 스파이였는데, 인정? 응, 느려져. 그거 맞으면 느려져. 적당히 쫓아오지. 그렇지. 아까, 야, 이거 쳐보면 돼. 오케이. 뭐하냐? <laughs> 돌아가! 궁 써줘, 자식아! 도태 쳐맞아! 미리 궁 써놔. 나이스. 부족한데 내가 채워. 부족한데 내가 채워버리니까! <laughs> 위에서 좋은 소식. 곳곳에서 좋은 소식 아주 그냥 나이스! 아, 원래 같았으면 그냥 킬딸용으로 썼는데 봐줬다. 천천히 갔다. 착했다. 와야 돼, 얘들아. 니네가 와야 돼, 우리 거얀? 내가 할 수 있는 게 평타밖에 없어, 젠장.
May I study your watch for a
쟤네 오는 순간 빈사 상태에서 시작하는 거야. 어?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돌아가! 네가 갈 곳은 버버벙! <laughs> 오, 두 개 더 가! 나이스! <laughs> 어, 뭐야? 아, 뒤에서 쳐맞고 있었네. 오씨, 쟤 뭐야? 오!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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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무빙 무빙. 에이, 궁 써놓을 건네? <laughs> 봤지? 지가 걸려버렸죠? 자스크 좋아. 자스크 쎄. 맘에 들어. 어! 안돼! 안돼! 저리 가버려! 쳐박아버려. 나이스, 좋았어. 난 살 것 같아. 어, 이거 뭐야? 이거 들어온다고? 야, 포탑 때리네. 닐 돌려버릴 거야. 어디 갈려 하지마. <laughs> 좋구요. 간다 간다. 야, 나 어시 좀, 나 어시 좀, 어시 좀. 돌돌돌돌. 돌돌이 어시 받으러 왔어연. 돌돌 어시 받으러 왔어연. 돌돌이 어시 받으러 왔어연. 게임이 끝날 생각이 없네. 돌돌이 어시 받으러 왔어연. 뭐야? 아, 결국 한타 밀렸네. 오케이. 좋아. 내가 지킬게, 여기. 오케이. 이미 폭탄이 3개 있는 상태라서 쟤네 뭐다. 여기도 올 거지? 여기도 막을 거야. 쟤네 할 수 있는 게 없어. 영주를 밀 것도 아니고 영주 나오지도 않았는데 뭐 할 건데 쟤네가 할 게 없잖아. 이게 그거야. 다 죽여놓고도 할 거 없는 그거. 최상의 시나리오. 브루노가, 아, 근데 불안한 게 브루노가 크단 말이야 또. 아, 여기 얄팍하게 숨어있어. 너 궁 있어. <laughs> 쉴드 미리 채워놨는데 어쩔 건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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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돌아와 써놨어. 돌아와 써놨어. 돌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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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돌이. 야, 아카이 궁 써봐. 뭐해? 아카이 궁 왜 안 써? <laughs> 궁이 없어버렸죠? 어, 뭐야? 여기 집 가는 애 있었는데 가지마 일단. <laughs> 또 가는 거야? 가지 말라고. <laughs> 얘 집 갈 거야. 얘 집 갈라 그래. 집 갈라, 집 갈라 그래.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돌아가. 돌아와. 불타는 가면 쓰고 돌아가. 오케이. 버벙. 봤지? 어, 무빙. 왜 뭐 하는데? 왜 원딜 욕해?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안돼 안돼. 어, 궁 있어. <laughs> 봤지? 은는이가 페이크. 어, 뭐야? 아, 나 또 죽었어. 와! 그렇지. 쫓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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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 집 못 가게 할게 내가. 짠 까꿍. 여기 있는 거 다 봤지롱. 뭐 하는데 여기서? 다 보고 있지? 보고 있지? 여기 여기 보고 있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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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들 여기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으스! 오케이. 혹시나 했어. 혹시나 역시나 열심히 구르게 하는데 아, 도태라도 써주고 싶다. 오케이. 어, 나 태어났는데? 아이, 궁 있다 이 자식아. 도태 쓸 거다 이 자식아. 오케이. 발려버렸죠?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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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다. 역전각 10 역전각. <laughs> 야, 우리 어떡할 거야? 지금부터 열심히 제대로 빡겜 해야겠다. 아씨. 우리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 자꾸 뭐라는 거야. 영주 오는데? 야, 그거 지면 안 돼. 자스크가 우리 희망이야. 우리 팀 보니까 자스크가 다 놓고 있었어. 약간 궁 써버려, 그냥 거기. 아, 왜 이렇게 세냐, 진짜? 내가 3폭탄을 다 설치했는데도 안 죽어. 봤지? 봤지? 여유있게 맞는 거. 어. 아, 내가 딜이 좀 떠야 돼. 이제 진짜, 진짜. 내가 번지만 뜨면은 딜이 이렇게 오진단 말이야. 아, 번지로 조져야 되는데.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프랭코 그랩이 너무 짜증나. 아, 나 이거 딜 이제 슬슬 뜨는데, 진짜. 내 한방 진짜 폭렬 딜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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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붕! 그렇지. 좋아! 좋아! 얘 거의 다 잡았어. 거의 다 잡았어. 거의 다 잡았어. 거의 다 잡았어. 안 돼. 돌아와, 이 자식아. 어디가. 나이스. 발라버렸죠? 발락발락. 어, 뭐야, 우리 기지. 우리 기지 부셔져, 연. 파이팅하자. 파이팅하자. 내가 예상치 못한 경로에다가 오지게 설치를 해놓을게. 인정? 이런 식으로. 아플 거야. 아, 근데 디거 폭탄이 왜 이렇게 딜이 없지? 원래 이런 게 아닌데. 오케이. 뭐해? 뭐야, 왜 봐줬어? 아, 그거야? 나는 여자는 패지 않는다, 뭐 그런 주의? 오케이, 인정해. 아니다, 이거 명목 가야겠다. 죽인다. 어, 위에 붙었다. 아, 저 다 죽겠다. 너무 슬퍼. 일로 들어오겠지 뭐. 곳곳에 설치해둘게. 봤지? 다 터져버려. 그렇지? 사이보그 전장 이탈리안. 새끼 못 들어와 이제. 무빙? 자식아. 야, 내가 프랭코 원투데이에? 자꾸 지가 쳐맞을라네 저거. 브루노 살살 녹는다고 아이스크림 마냥. 봤지? 봤지? 돌아와 이 자식아. 야, 이거 딜량 나 진짜 오지게 넣었을 거다 아마. 내 생각하는데 진짜로 딜량 미쳤을 거야. 아, 근데 기분 좋게 첫 번째 스킬이 쿨 타임이 짧아졌어. 아, 이거 진짜 좋아. 금방 모아. 나 쿨 타임 가서 몇 초야? 40%네 이미. 금방금방 모아. 한 방 쓰면 하나가 이미 돌아와 있어. 쓰면서 걸어가. 완전 똥뿌리기야. 오케이, 격려 써줘. 구석기 처박아놓고. 오케이. 야하! 죽어버려, 죽어버려, 이 자식아. 죽었다잉. 죽었다잉. 그렇지. 일단 궁 써줘. 일단 궁 써. 아, 도태 이 자식아. 도태 써놨어. 돌아오는 거 써놨어. 오케이. 일단 죽었어. 무조건 죽었어. 오케이. 봤지? 싸워멍 잘했다잉. 잘했다잉. 곳곳에 또 설치해놔? 야, 궁 또 돌아오거든? 역시 못 이기지. 레스메랄다 어떻게 이겨? 곳곳에 설치. 새끼 3대1도 할 생각이거든 지금? 건방지게. 여기 뭐 있다. 무빙. <laughs> <laughs> 코앞에서 피해버렸죠? 코앞이? 궁 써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할 말 있어, 할 말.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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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괴롭혀. 오씨. 아, 뭐해? 너무 맞았어. 아, 쟤는 무슨 깡패 같아. 용역 철거단이야. 다 뺏어가, 지들이. 뭐하냐? 이러고 그냥 뺏어가 버려. 진짜 아니네. 아, 영주 잡혔다. 아, 나이스! 가구라 잡은 거 크지. 나 근데 나 지금 명목이 너무 필요해. 아. 돌아와! 어디가? 아니, 왜 자꾸 미냐고. 돌아와 썼는데. 영주 막아. 야, 영주 오고 있어. 빼야돼. 아니, 빼야돼. 영주 막아야 돼, 우리. <laughs> 자, 여기다 열로 올 거란 말이야. 잠깐만. 봤지? 궁 써줄 거야? 돌아가. 격려 써줄 거야? 오케이. 봤지? 할 거 다 했다잉. 봤지? 다 녹아버리죠? 오씨. 아, 브루노 궁 좀 데꼬지 마. 너무 아파. 아까부터. 무빙. 봤지? 살아있다. 잡아야 돼, 제발. 제발. 갑자기 우리 팀 막 죽는 거 아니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오! 도대 자식아! 몰라, 몰라. 안 돼. 야야야, 이거 터진다. 제발. 뭐야, 우리 팀 어딨어? 아, 초반에 좋았는데. 아, 근데 진짜 초반만 좋았다, 딱. <laughs> 딜량 좀 보자. 봐봐. 아니, 지면 10점 떨어져. 너무 잔인해. 야, 딜량 내일이네. 이럴 줄 알았어. 에이.